X에 대한 3차 방정식 3분의 1x의 제곱 그 다음 빼기 x equal k가 서로 다른 세 실근 알파, 베타, 감마를 갖는다고 했을 때, 그죠? 절대값 알파, 그 다음 절대값 베타, 그 다음 절대값 감마, 그죠? 네, 이거의 최소값을 우리가 m이라고 하자 했습니다. 예, 결과적으로 m제곱의 값을 구하는 것 얘기가 되겠죠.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요. 결국 이런 것들은 y는 3분의 1에 이게 x세제곱이죠. 제곱이 아니라 3분의 1의 x세제곱 빼기 x의 그래프와 y는 equal k의 그래프를 그려서 우리가 그래프로 파악하는 것이 훨씬 더 쉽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단 얘를 미분해 봐야 되겠죠? 그럼 여러분 x제곱 빼기 1이 되고 결과적으로 x-1, x 플러스 1이 되기 때문에 이게 equal 0 되는 뭐 다항함수니까 극대극소를 가지면 항상 0 되는 점에서 극대극소를 갖겠죠. 누가? 미분한 놈이. 그지? 그래서 1과 마이너스 1에서 극대극소를 갖게 됩니다. 자, 그러면 1일 때 얘가 얼마를 갖냐면요. 3분의 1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2를 갖고요. 마이너스 1일 때는 거꾸로 3분의 2에서 극대를 갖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놈이 이제 어떻게 그려지냐면요. 이런 식이더라 이겁니다. 자, 마이너스 1일 때에는 3분의 2에서 극대, 그 다음 1일 때는 마이너스 3분의 2에서 극소를 갖게 되죠. 그러니까 얘 그래프가 어떤 식이냐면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다라는 겁니다. 물론 얘가 어디를 지나고 0,0을 지나면서 뭐 대충 이런 식이 되겠죠. 그죠? 네. 그럼 봐. 얘가 K랑 만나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결국은 요렇게 그려져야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야 서로 다른 하나, 둘, 셋을 만나는데 요때 함수값이 우리가 3분의 2인 걸 알고 있고 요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3분의 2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 그렇다면 K라는 놈은 마이너스 3분의 2와 어디 사이에서 3분의 2 사이에 있어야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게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때 세 실근이 예를 들면 여기가 알파, 그 다음에 여기가 베타, 그 다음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감마, 뭐 이런 식이 된다라는 거지. 그지? 그런데 이 K가 아래쪽에 있으면요, 얘기가 조금 달라질 수도 있지만 이 3차 함수가 항상 점대칭 도형이고 얘네들의 점대칭의 중심이 원점이라는 거 금방 알 수 있죠. 요게 이제 기함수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K가 혹시 이 밑에 오더라도 감마가 여기고 알파와 베타가 이쪽으로 바뀌겠지만 그 절대값들에는 변함이 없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값 있잖아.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절대값 감마에는 변함이 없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K가 양수인 범위에서만 생각해도 충분히 이 M의 최소값을 찾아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런데 봐. 우리가 지금 뭘 풀었냐면 결국 방정식 요놈을 푼 거잖아.
그지? 그럼 얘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면, 즉 방정식 요놈 빼기 x-k equal 0에서 서로 다른 세 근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라는 놈이, 이거 봐, x제곱항이 없으니까 x제곱항 앞에 계수는 빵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0이 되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지? 그럼 볼까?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놈은 마이너스 감마와 똑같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알파, 베타가 모두 다 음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봐라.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는 둘 다 음수니까 우리가 절대값 알파 플러스 베타로 볼 수가 있고요. 이놈은 절대값 마이너스 감마가 되면서 그냥 감마가 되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따라서 요 부분에서 요게 이제 감마랑 똑같은 거고 요게 감마는 양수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그 다음 절대값 감마를 다 더해봤자 2감마가 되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놈의 최소값이 m이니까 결과적으로 감마가 제일 작아질 때가 언제냐 이건데, 우리가 아까 뭐라 그랬어? K가 0보다 큰 범위 내에서만 생각하자고 그랬지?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야. 그러면 감마가 이 K가 점점점 밑으로 내려올수록 감마가 점점점 작아지다가 딱 0까지 여기가, 그죠? K가 0일 때에 감마가 제일 작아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때입니다. 요때. 이 밑으로 더 내려오면 감마가 더 작아지는 것 같지만 그때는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역전이 되는 거지. 그지? 네, 역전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왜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만 보자 그랬으니까 여기 일대가 감마가 가장 작아지는 점이 됩니다. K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상황이라면. 그죠? 네. 따라서 요때가 얼마냐 이걸 찾아야 되는데 요때는 그냥 얘가 이퀄 0 될 때잖아. 그렇지? 그래서 얘가 이퀄 0 될 때를 찾아보면요. 이거 봐. X로 묶어버리면 저놈은 3분의 1의 x제곱 빼기 1이 되는 겁니다. 그럼 0이라 당연히 여길 얘기하는 거겠죠? 그럼 x제곱은 3일 때니까 결국 여기는 얼마일 때냐면 바로 루트 3일 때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찾는 건 요놈이 아, 2루트 3일 때가 최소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그러니까 m이 이퀄 얼마기 때문에 2루트 3이기 때문에 문제에서 구하라 그런 m제곱은 얼마? 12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아직도 왜 여기 감마가 더 밑으로 내려오는 걸 이해하지 못하겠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다시 한번 그려볼까? 우리가 이런 경우를 생각해보자. 이렇게 그려지는데 지금 여기에 지금 x축이 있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0보다 더 작은 경우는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당연히 x축은 어디에 있고, y축은 어디에 있고요. 여기에 있고요. 대칭의 중심에 있겠지? 그럼 뭐가 돼? 여기가 알파, 그지? 그 다음 여기가 베타, 그 다음 여기가 감마가 되는 거야. 그럼 이번 경우에는 봐. 알파 플러스, 알파의 절대값 플러스 베타의 절대값 플러스 감마의 절대값이래 봤자 결국은 알파의 절대값, 그 다음에 플러스 바 베타 감마가 전부 다 양수잖아. 그럼 이건 그냥 베타 플러스 감마가 되는 거고, 우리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아까 뭐라 그랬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0 되는 건 계속 유지되는 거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알파랑 똑같다 이겁니다. 그렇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절대값 알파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의 절대값, 마이너스 그냥 알파가 되는 거지. 근데 알파가 음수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린 이놈이 두 배의 절대값 알파가 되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봤자 이 알파가 제일 가까워지는 건 바로 이때가 되겠지. 왜냐하면 지금 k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를 보고 있으니까. 그죠? 그래봤자 아까 여기가 뭐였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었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이고 여기가 플러스 루트 3이니까 똑같이 뭐가 나오는 거? 2 루트 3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됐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